삼 템판이네요. 증강은 어 제가 장기투자 좋아하거든요. 그냥 장기투자 갈게요. 장기투자 먹으면 웬만하면 순방하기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이자가 없거든요. 이자 없으니까 최대한 유닛을 많이 집어가면서 조합 짜줘야 합니다. 이자가 없으니까 빨리 랩을 치면서 좋은 기물을 빨리 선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제
오케이, 저격수. 저격수 베이스에 거대괴수의 혼령. 좋아요. 조합 좋습니다. 상대방 행운이라서 쉽게 이겨주고. 자, 오렙 됐죠. 레벨업이 육십 오르거든요. 한 턴마다. 기본 경험치가 이에 증강 사 해가지고 레벨업도 빨라요. 최대한 많이 이겨주는 게 좋은데 템이 곡궁의 연운 망토면은 초반에 레드나 모렐로가 좋아서 저는 레드 가져왔습니다. 그럼 엎치고 기원자까지 챙기면 앞라인 보강을 쓰레쉬 넣고 그냥 해줄게요. 레드 넣어가지고 이제 딜이 좀 쏠쏠하죠. 이겨주고 사일러스 좋아요. 사일러스 암영 요릭 대신에 넣어주고 일단 요릭 페어까지. 초반 사일러스는 깡패죠. 좋아요. 지금 요릭 페어에 쓰레쉬 페어거든요. 이거 붙어주면 확실하게 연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붙어주는 거 좋고. 오! 사 거대괴수 나왔어요. 오른 너무 좋아요. 지금 암영이나 일단 암영 빌드업 쪽 생각 중입니다.
안타깝게 됐네.
일단은 이온 충격기 연승하기 위해서 넣어주고, 그리고 적투도 넣어서 세게 갈게요. 카이사가 나오긴 했는데 지금 템이 별로라서 안 골랐습니다.
안타깝게 됐네.
어? 저희 지금 요릭 쓰레쉬 페어여서 거대 괴수 왕관 먹으면 연성 잘 될 것 같거든요. 골라줄게요. 오케이. 그럼 이성 다 붙었고, 자, 팔고 엎치면서 거대 괴수, 어, 쓰레쉬도 오 거대 괴수 쓸게요. 상징은 사일러스를 주고 태불망 아, 나오긴 했는데 치감이 두 개지만 당장 세게 가려고 해서 괜찮습니다. 쉽게 이겨주고 상대방 한 마리도 못 땄죠? 세게 때려주고 사암령이랑, 아, 사암령 말고 육 거대괴수 받을게요. 상대방 찬템의 저격수지만 제가 너무 세죠? 한 마리만 죽고 때려주고 초반에 빨리 세게 세게 때려주면 좋아요. 초밥에서 템은 음, 방템보다는 연운 쪽으로 갈게요.
어둠을 뚫고 나오는 새로운 달.
알룬 이성 복제기로 찍고 정손 만들면서 세게 세게. 저희는 알룬 이성이죠. 세게 때리면서 신드라 정신 못 차리죠. 이겨주고 이번 상대방은 작치, 작지만 치명적인. 어우, 생각보다 센데? 하지만 저희 사일러스 이겨주죠.
원하신다면
대강 용군주를 그냥 나중에 육고개를 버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 오른! 바로 엎치고 사암령 잠깐 쓸게요. 아, 상대방은 입문용 키트로 애니 이성 나왔어요. 애쉬도 삼 템이고, 근데 저희가 지금 너무 단단하죠? 이겨주고 증강이 어 지금 어? 난공불락? 난공불락 괜찮은 것 같은데요? 단단하게 저희가 사일러스 정손에 지금 레드에 지롯도 있어가지고, 아, 적투도 있어가지고 딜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난공불락 골라줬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무조건 딜템만 가져올게요. 오케이, 상대방 피 일. 어, 행운 백, 백 행운이네. 어, 일단은 새로 곰치 여덟 번. 오케이, 일단 붙이죠. 용군주 베이스는 나중에 갈아탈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사일러스 붙는 거 좋고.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음, 어, 흐웨이 일단 사줄게요.
공감이
그리고 아까 행운 백 스택, 어, 살아남은지 한번 구경하고요. 지금 오, 오용군주 됐네요. 그거 용군주 보상 나왔나봐요. 오, 살아남았네요. 보상으로 오용군주. 저희도 이겨주고 난공불락 골라서 앞으로는 무조건 딜템만 지팡이 가져와 줍니다. 모르가나도 집어줘야 되는데 용군주 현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니까 이게 붙어주면은 좋을 텐데 아직 안 붙여주네요. 일단은 흐웨이한테 당장 넣어줄게요. 자, 오케이, 흐웨이 광역 지감 좋죠. 오, 잘 싸워주는 것 같은데요, 흐웨이. 흐웨이 딜 잘하죠 지금. 아, 근데 질 것 같은데요. 아, 차라리 알룬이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오, 흐웨이 페어 좋고. 상대방은 저격수.
아직 일성이라서 많이 약하네요. 사 라운드라 상대방들이 다 돈 쓴 타이밍이라 어쩔 수 없어요. 일단은 넘어가주고
밤으로부터 찢겨나간
저희는 이제 구렙 찍고, 어, 현자도 나왔네요. 자, 갈아줄게요. 현자 넣고 용군주도 이제 슬슬 넣어줘야 되는데 사 거대 개수도 빼야겠죠? 자, 오케이. 넣으면서 용군주까지 대천사까지 바로 후에 넣어줄게요. 아, 아직은 조금 더 돈을 써야겠네요. 세질라면은. 오케이. 일단은 리신 넣고 용군주 더 넣으면서, 오! 아지르 두 개 좋아요. 오디르, 오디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사일러스 빼고 현자를 더 넣고 오디르도 페어죠. 이러면 이게 지금 저희가 맞는 구간 좀 더 쳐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흐웨이 풀리면 좋고 아지르 오디르 풀리면 좋고 하니까. 어, 아지르 풀렸어요. 그러면 템 빼가지고 아지르한테 옮겨줄게요. 그러면 현자를 좀 포기하더라도 이렇게, 아, 그냥 다시 현자를 더 넣을게요. 거대 개수를 삼 거개로 빼고 딜이 좀 세졌죠. 이제는 상대방 일 일 이성이긴 하지만 저희도 아지르 이성. 이제 다음 턴에 흐웨이도 이성 시키고 계속 세지거든요. 이겨주고 나가 이 새끼야. 어어 예, 레드가 나머지가 다 탱템이어가지고 공속이라도 좀 빨리 늘리자라는 생각으로 레드 가져왔어요. 오, 오디르까지 붙어주는 거 좋고 이렐리아는 딱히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우디르가 저희 오코 이성이 많죠? 이겨주고. 우디르 음... 아, 용군주 이 친구 계속 연승하고 있네요. 오, 용군주에 그렇게 센 거 같아 보이진 않는데 센가 봐요. 일단 사 거대에서 다시 한번 써볼게요. 앞라인 보강. 상대방은 저격수? 아, 도자기. 오케이, 아지르가 세게 긁어주고. 자, 아, 잠깐만. 아, 이게 좀 지속딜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져주네요. 아깝고. 일단은 우디르는 아닌 것 같고, 신뢰 찍고 모르가나 넣겠습니다. 적투 흐웨이한테 넣어서 딜 보강해주고, 상대방은 아, 저격수네요. 자, 저격수 애들 이제 안되죠, 저한테. 딜템 들어간 흐웨이까지 있어가지고 딜라인이 높겠죠. 자, 우디르도 쏠쏠합니다. 이겨주면서, 오, 모르가나 붙는 거 좋고. 이제 저 해군을 잡아야 하는데, 아, 골치 아프네요. 쟤만 아니면 일 등 확정인 판인데, 이 판. 아까는 졌던 기원자 덱. 이제 저희 템이 빵빵하죠. 자, 흐웨이 궁 써주고, 오케이, 딜라인 다 밀면서 이겨줍니다. 자, 이제 일 대일이네요. 어, 오디르 두 개. 일단은 한번 붙어보고 안되면 우디르 삼성밖에 답이 없거든요.
아, 근데 제가 할베리롤이란 말이에요. 야, 상대방 세네. 손이 안 움직여가지고. 오케이. 초합에서 우디를 하나 나오는 거 좋고. 세 마리, 세 마리만 찾으면 돼요. 세 마리, 세 마리. 아, 근데, 아, 흐웨이 저거 진짜 너무 아까운데. 피가 한 턴만 더 있었으면 두 마리만 딱 찾고 다음 턴에 이기는 건데. 아, 자, 팔면서 십 초 남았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한 마리, 두 마리 더. 아, 이러면 깔끔하게 항복. 네, 이렇게 이 등 됐고 초반에 나오는 기물 위주로 최대한 조합 짜주면서 나중에 뭐 용군주 들어가면서 뭐 메인 캐리 뭘 쓸지 생각하면서 가면은 웬만하면 순방 될 것 같아요. 지지!